어, Kenox Winner 백사십 카메라 설명 좀 해드릴게요. 이 카메라는 측면에 씨알 일이삼 에이 배터리가 하나 들어가요. 네, 이거를 네, 그래서 배터리는 하나 준비를 해주시고요. 네, 씨알 일이삼 에이 이걸 이제 측면에 집어넣어 주시고, 네, 집어넣어 주시고 뒷면에 그러면 이제 데이터백이 나오는데요. 이 이거 날짜는 select 버튼을 누르고 그러면 숫자가 깜빡일 때 옆에 거 눌러서 네, 날짜를 맞춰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누르면 이제 월, 그 다음에 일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고, 어, 필름 넣는 법 일단 알려드릴게요. 필름은 이렇게 뚜껑 열어서 어, <clears throat> 자동 카메라니까 필름 넣는 법이 굉장히 쉬운데, 어, 아이고, 자, 이렇게 필름이 튀어나온 부분이 위로 해서 이런 식으로 집어넣어 주시고 필름을, 필름을 쭉 빼서 여기까지 이렇게 살짝 이렇게 걸쳐만 주시면 돼요. 걸쳐만 넣고 뚜껑을 닫으면 이렇게 소리가 나면서 일이라고 되면 이제 첫 장이 성공적으로 네, 들어간 거겠죠. 그럼 이제 파워를 눌러 볼게요. 자, 기본 <clears throat> 일이 보이죠? 네, 지금 이제 플래시가 깜빡이는 거는 어, 배터리를 넣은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얘가 이제 플래시를 충전을 하는 거예요. 플래시가 플래시 대비를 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모두 이게 셔터고 이게 zoom in zoom out이에요. 이걸 눌러, 눌러주시면 렌즈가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네, 백사십 밀리미터까지. 그 다음에 이걸 옆에 눌러주면 이렇게 렌즈가 화각이 줄어들겠죠. 아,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이 화살표를 보시면 되는데, 이 화살표에 보시면 지금 기본 세팅은 오토예요. 근데 이제 이거를 모드 다이얼을 이렇게 해주면 삐삐 소리가 나면서 이거는 이제 인물 촬영 모드, 그 다음 self timer, self timer 때는 이걸 이렇게 셔터를 눌러주시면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빨간불이 십 초 후에 점멸하면서 촬영이 돼요. 네, 이렇게 촬영이 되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플래시를 사용했으니까 플래시 충전할 때 얘가 깜빡이는 거고요. 네. 자, 셀프 타이머, 그 다음이 벌브 모드인데, 벌브 모드는 뭐냐면 <clears throat> 삼각대를, 야경을 같은 걸 촬영할 때 삼각대를 대고 이걸 눌러주시면 오랜 시간 그 셔터를 열어놓고 있어요. 그래서 빛이 부족한 상황에서 오랜 시간 촬영할 때 사용하는 야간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셔터를 꾹 누르고 있어야 돼요. 셔터를 눌렀다 떼면 뭐 일 초건 이 초건 가만히 눌러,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계속 빛이 들어오겠죠. 셔터를 통해서. 어, 장노출 모드다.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무한 초점 모드인데 이거는 이제 내가 찍는 사진의 풍, 그 초점이 가장 멀리 맞춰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쉽게 말해서 버스 타고 이동할 때나 아니면 이제 유리창에 밖에 카페 같은 데 앉아가지고 유리창 밖에 있는 풍경을 찍을 때 이 모드가 되게 유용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연속 촬영 모드,
네, 그렇게 되겠고, 이게 이제 삐삐 소리가 나게 하는 거 안 나게 하는 거, 그죠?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기본 플래시 모드인데 어, 전원을 그냥 킨 상태에서는 어, 자동으로 이제 적목 금지랑 오토 플래시가 돼요. 오토 플래시. 이걸 한번 눌러주시면 적목 금지가 해제가 되고, 네, 그 다음에 한번 더 눌러주면 항상 플래시가 켜, 켜지는 거, 그다음 플래시 끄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오토로 가는 거죠. 이게 이거는 이제 인물 찍을 때 눈이 빨, 안 빨개지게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렇게 눌러서 플래시를 끌 수도 있고요. 네, 뭐 그 정도 기능이 있고, 나머지는 그냥 자동 모드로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어, 반셔터를, 반셔터를 살짝 눌렀을 때 이 초록색 불빛이 고정이 되면 돼요. 지금은 이제 깜빡일 때는 초점을 못 잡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너무 가까운 데니까. 그래서 촬영을 하실 때 이 뷰파인더로 보시면서 이 초록색 불이 고정이 됐을 때 촬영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어, 옆에 보시면 동그랗게 돌리는 게 있는데 이거는 뷰파인더 도수를 맞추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런 식으로
이렇게 촬영을
해주시면 되겠죠. 네, 초점을 맞춰서 이렇게
줌인 줌아웃 해가면서
하면서 촬영을 해주시고, 어, 지금 이거는 이제 자동 카메라니까 필름을 다 찍으면 알아서 되감기가, 되감기도 자동으로 돼요. 그래야지 필름이 다 감겨야지 그걸 이제 현상소에 맡기잖아요. 근데 이제 이쪽에 보시면 강제 감기 버튼이 있어요. 강제 감기 버튼은 이렇게 손에 쉽게 안 눌리게 움푹 들어가 있는데 한번 눌러볼게요. 눌러보시면 렌즈가 들어가면서 자동으로 필름을 감아요. 되감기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이제 사진 중간에 열 장 정도 찍고 바로 현상하고 싶을 때 네, 사용하는 거니까 어 뭐 저기 뭐야 필요에 맞게 이런 이걸 눌러서 감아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알아서 꺼졌는데, 네, 이, 이 이 안에 들어있을 때는 아무 버튼도 작동이 안 돼요.
감긴 필름
그러니까 빨리 필름을 빼주시는 게 좋겠죠. 네, 그러면 필름이 다 들어가 있고 필름을 빼고 나면 이제 다시 준비가 되는 거죠, 카메라가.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아까 이제 처음 필름을 넣었을 때 뚜껑을 닫았는데 일이 안 뜨고 자꾸 이제 영이 깜빡이거나 그러면 다시 이걸 필름실을 열어 가지고 필름 위치를 조금 이렇게 조금 밀어 넣어 주시거나 이렇게 여기 그림이 있으니까요. 이 그림의 표시대로 필름을 처음에 잘 넣는 게 중요하겠죠. 네.
어 이거는 완전
자동 카메라니까요. 네, 정해진 줌 기능, 그 다음에 플래시 어, 기능으로 해서 거의 뭐 오토 모드, 그다음에 셀프 타이머, 아니면 이제 무한 초점 이 세 개만 주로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편하게 모드 다이얼로 바꿔서 촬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삼성 카메라들이 이제 그 위너, 그다음 뭐 베스트 뭐 백사십 해서 이제 이 케녹스 백사십 시리즈는 거의 다 비슷한 매뉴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